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죽무피.
중무피.
그래요, 오늘은 죽무피라는 컨텐츠를 할 텐데요. 근데 다들 죽무피가 무슨 뜻인지 알고 계시나?
죽순.
아무도 몰라요.
죽순 나와.
죽순.
죽순 들어가. 죽순 들어가. 나오지 마.
네.
나오지 마. 자, 제나님, 죽무피가 뭐죠?
아.
탈락. <laughs> 아, 이걸 모른다고?
아, 그게 뭔데요, 사장님?
여러분, 죽무피는 말이죠, 죽음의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
아니, 이걸 모른단 말이야?
그 정도 모를 수 있죠. 진짜 진짜 레알로다가 죽음의 무도인 줄 알았어.
맞아.
뭘 죽음의 무도야.
맞아.
<laughs> 그래서 오늘은 죽음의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를 할 건데, 우리 모두 술래가 될 거예요.
<laughs> 예.
에?
오.
그리고 나머지 사람은 단 한 명인데 지금 여기 숨어있는 사람이 한 명 있어요.
어?
빨리 찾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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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봐, 빨리 찾아봐. 술래가 아닌 단 한 명이 숨어있다고?
어디지?
짜잔!
뭐야?
뭐야?
와!
오늘의 술래가 아닌 사람!
뭐야?
못생겼어요!
이 몬스터가 뭔지 알고 계세요?
누구세요? 아니요?
아니요?
이 몬스터로 말할 것 같으면 SCP-173이라는 몬스터예요. 그러니까 둘 중에 한 명이 게임 모드를 일단 한번 풀어보세요.
나 풀었어요.
응.
쳐다보다가 뒤를 돌아보세요. <laughs> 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우와!
아주 좋아요.
와, 등을 보이면 죽는구나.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너무 무서웠어.
등을 안 보이게 조심해야 되는 거야. 오, 제나님 등 보였다.
와, 무섭다.
제나님 등 보였다.
<laughs>
제나님 등 보이지 마세요.
나 무서워!
<laughs>
진짜 무서워.
자, 오늘은 SCP-173과 함께 죽음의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를 할 겁니다. 둘 중에 누가 먼저 해볼래요?
나 너무 무서워.
그럼 루야님부터 해보자.
나 일부러 딱 피해 있었는데.
자, 루야님 저기 나무에 가가지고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하시면 돼요.
이씨.
약간 기대되는데?
와, 이거 근데 진짜 무섭다.
자, 소환할게요. 한 이쯤에다 소환하면 되겠다. 자, 소환하면은 바로 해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시작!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오! 우와! <laughs> 엄청 멀리 가서 움직이는 정황을 포착하면 돼요.
아, 너무 공포 영화 같아. 그 약간 뒤돌아볼 때마다 가까이 오는 애 그거 있잖아. 아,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laughs> 안 움직여, 안 움직여. 고개 돌리기 전에 멈추네?
한번.
와, 이거 심지어 소리도 나요.
그럼요.
무궁화!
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안 했는데?
아니, 소리가 들리니까 <laughs> 무서워. 이게 뭐야?
탈락!
너무 무서워.
탈락, 저리가.
아이씨.
자, 다음은 제나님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와, 나 너무 무서워.
재밌네, 이거?
<laughs> 자, 이번에는 여기서 한번 해볼게요.
나 너무 무서워. 나 게임 모드 풀기 싫어.
자, 하나, 둘, 자, 시작합니다.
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오! <laughs> 오, 빨라, 빨라, 빨라.
와,
<laughs> 무서워.
되게 재밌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오, 야, 고개 돌릴 때 딱 멈춘다니까?
이게 뭐야? 이 잡을 수 있어요?
움직이는 정황만 포착하면 되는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제 여기 지형 지물을 잘 해야 돼요.
어.
딱 올라갈 때 멈추면 내가 이게 딱 올라가서 멈추거든?
아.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 아깝다, 아깝다, 아깝다.
씨, 무서운데?
<laughs> 오, 머리 쓴다, 머리 쓴다.
머리 쓰는 거 봐.
<laughs> 머리 쓴다.
<laughs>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뭐야? 왜 안 올라와?
오, 바로 앞까지 왔어.
너 뭔데?
과연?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와! 야, 이거 잘하면 되겠다?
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laughs> 야, 완전 똑똑해.
어떡해, 어떡해.
완전 똑똑해. 피해서 갔어.
아, 어떡하지?
<laughs> 이건 묶고 피해야 끝나는 건데, 이거?
아이씨, 어떡하지? 저 너무 무서워요.
<laughs> 하세요. <laughs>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
와!
우와! 와, 진짜 소름이다.
와, 완전 순식간에 죽인다.
그러니까. 야, 얘가 원래 특성이 뭐냐면은, 자기를 쳐다보지 않고 있으면은 뒤로 다가가서 목을 꺾어버린다는 그런 컨셉의 괴물이거든요.
어, 그래서 약간 우지끈 소리가 나는구나, 죽일 때.
우지끈 소리가 나는 이유가 그거야. 자, 그러면은 제 차례니까 둘 중에 한 명이 소환을 해주세요.
무서워.
아, 멀리 가서 소환해도 됩니다.
어디서 하지? 여기 다 밀어버릴까?
뭘 <laughs> 아이, 왜 그러시나?
World Edit 있나? World Edit 있나?
아, 양심상 여기다 소환할게요.
오케이, 갑니다. 무궁화 꽃이가 필랑말랑 필랑말랑 폈다!
와, 대박.
뭐야 너?
대박 사건 여기까지.
<laughs>
잠깐만, 이거 잠깐만요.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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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흑도!
고개 숙여, 고개 숙여도 가.
흑도! <laughs> 잠깐만.
와, 대박이다.
오히려 독이 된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아, 잠깐만.
그니까 너무 가까워졌는데요, 이거?
잠깐만, 얘를 그러면은 움직이게 만들어야 되니까 하나,
오.
셋, 이러면 되지 않을까?
와, 뭐야?
어? 어디가?
뭐야, 뭐야, 뭐야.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친구야, 어디가?
됐다. 야, 잠깐만. 위치 바꾼 거야, 지금?
아니요?
어,
대각선.
자기가 혼자 갔어요.
설마?
온다, 온다, 온다. 뭐야, 대각선으로 오려고 위치 바꾼 거 아니야, 이거?
와, 얘 머리 쓰네?
어, 그렇게 똑똑하다고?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와,
잠깐만, 살짝, 살짝 움직인 것 같은데?
와.
아, 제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어!
이거 돌아온다, 돌아온다!
<laughs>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하지? <laughs> 무궁화 꽃이 피었으면! 잠깐만.
아, 돌아보,
오!
무궁화 꽃. 이러면 안 보이겠지? 오, 어머니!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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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돌아가.
아!
아!
야, 이게 안 되네, 이게? 와, 완전 인공지능의 그 첨단 하이 테크놀로지를 보고 있는 듯한 느낌이야. 그러면은 우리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우리 셋이서 한번 해보자. 다들 앞쪽 방향을 보고 계세요.
오케이.
와씨, 너무 무서워. 이거 근데 한 명이라도 보고 있으면 안 움직이지 않을까?
그렇지. 우리 세 명 다 무궁화 꽃이 <laughs> 피었습니다 해야 돼.
어떡해, 어떡해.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자, 난 뒷걸음질 치고 와야 돼. <laughs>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laughs> 아!
야, 바로 앞에까지 왔네?
앞에 흙이 아무것도 없어.
그렇지. 잠깐만. 나도 좀 뒤로 가야겠다. 아, 김루야, 그만 뒤로 가라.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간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좀 무서운데? <laughs> 좀 무서운데. 다 어딨어, 지금? 다 여기 있어?
뒤에, 뒤에.
옆에 있어요. 바로 옆에 있어요. 바로 옆에 있어요.
오.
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오! 오!
오!
오!
와, 너무 무서워.
이거 제일 먼저 나부터 죽네.
이거 뒤돌면 끝이잖아.
자, 내가 죽어도 그대로 이어서 가는 거예요.
아니, 그런 말을.
너무 무서워.
나는 이제 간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다시 한번 갑니다.
다음은 난 것 같아.
이번엔 누구야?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laughs> 와, 야, 이거 루야님 혼자 살았지?
아! 어.
자, 이렇게 해서 죽음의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우승자는 루야님입니다. 야, 운발 대단하다.
아!
야, 근데 생긴 게 이래가지고 죽이기 싫었나?
아, 그랬을 수도.
둘이 닮았어.
<laughs>
둘이 눈 봐봐. 눈이 닮았다니까.
뭘 눈이 닮아. 전혀 다르게 생겼구만.
똑같아.
색깔만 다르고 약간 똑같은 것 같은데?
그니까. 약간 여기에 얼굴에 빨간 게 이 머리카락 같기도 하고.
그렇게
와!
<laughs> 야, 죽어라!
야, 뭐야, 너무 징그러워.
오오오?
와, 대박.
요, 제나님 쫓아가는 거 봐.
와, 너무 무서워. 살벌해. 뭐 하는 짓이야?
제나님 쫓아간다! <laughs> 그렇지!
다 쳐다보고 있어야 되겠다.
아주 좋아. 자, 여러분, 저희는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는 이거 다음 영상에 이거 몰려오는 거 봐. <laughs> 한 100마리 정도 소환해놓고 술래잡기도 될 것 같은데?
<laughs> 재밌겠다.
100마리 소환해놓고 야생해도 재밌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저희는 나중에 100마리 정도 소환해놓고 다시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쉣.
그럼 여러분들 안녕!
안녕!
<laughs> 절대 뒤돌아보면 안 돼. <laughs> 이것도 보실래요?